네, 안녕하세요. 딱 맞게 풀어주는 주식사주 딱풀녀입니다. 이번에는 리얼티 인컴의 사주를 한번 보려고 해요. 지금 마가랑 나스닥 다음 주, 그러니까 5월 넷째 주 사주를 앞서서 알아봤는데요. 이 종목은 그냥 순전히 제가 궁금해서 한번 보는 겁니다. 지금 제가 4월 4일, 만이 아니라 음력 4월 4일을 펼쳐놨는데 일단 전반적인 리얼티 인컴이라는 회사의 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얼티 인컴의 전반적인 팔자를 한번 보면 리얼티 인컴은 이제 입으로 먹고 사는 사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머리를 많이 써야 하고 그리고 관리적인 일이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재물운을 봤을 때 돈을 공격적으로 버는 그런 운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돈의 관리를 굉장히 잘해요. 돈의 사용을 좀 잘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건강운을 봤을 때 나를 해하게 하는 이 리얼티 인컴이라는 데를 해하게 하는 요인이 이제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팔자를 타고났다. 근데 안 좋은 게 터가 안 좋아요. 근데 이제 리얼티 인컴이라는 게 얘네가 그렇잖아요. 근데 이제 터 그런 쪽인데 터가 안 좋다는 게 약간 좀 불안하긴 하네요. 다른 건 다 좋은데 왜 터가 안 좋을까? 터가 안 좋다는 거는 참 그래도 돈 받는 데 문제가 없나? 왜지? 이제 터를 좀 잘 가꾸질 않아요. 너무 오래됐어요. 좀 낡았다. 낡은 거를 너무 오래 끌고 가는 그런 모습이 조금 보입니다. 근데 전반적으로 그걸 이용해서 돈도 좀 잘 버는 편이고, 근데 돈을 보면은 공격적으로 벌지는 않는다고 했잖아요. 이런 걸 봤을 때 그냥 안정적이니까 약간 거기에 안주되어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이거는 전반적인 팔자를 잠깐 가볍게 보고 넘어갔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안정적인 금전운, 배당이 높은 주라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다음 주 제가 5월 넷째 주, 2020년 5월 넷째 주 운수를 보겠습니다. 화요일입니다. 월요일 후장이니까 화요일 보고 있습니다. 리얼티 인컴 화요일을 보면 이때 좋고, 잠깐만요. 좋고, 좋고, 좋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화요일 리얼티 인컴 안정적이고 괜찮습니다. 이제 안 좋은 부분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어떤 터전, 땅에 대한 약간 땅이라든지 그 렌트 부지라든지 그런 요소가 좀 불안한 부분이 좀 있어요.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럼에도 굳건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굳건하다. 저런 게 좀 불안하더라도 우리 잘 해나갈 수 있다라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무언가 발표가 있다든지 아니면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을 보여준다든지 약간 그런 요소가 있는 것 같아서 생각보다 큰 움직임이 없고 잘 해나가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요. 아, 사실 좀 목 아프네. <clears throat> 화요일 받고 수요일. 수요일도 리얼티 인컴 상당히 괜찮습니다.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제가 앞서서 봤던, 앞서 올린 영상들에서 나스닥 안 좋고 마가 좀 다음 주 좀 힘들고 그런 거에 비해서 리얼티 인컴 상당히 순조롭습니다. 양쪽 다 좋고 해도 밝고 달도 밝아요. 그러니까 큰 걱정이 없겠다. 투자자들을 안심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보여지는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수요일 상당히 좋습니다. 화요일도 안정적, 수요일도 안정적입니다. 네, 목요일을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아프냐. 네, 목요일. 목요일의 문제는 아무래도 장이 끝날 때쯤에 조금 좀 이렇게 떨어지는 게 보이지 않나. 하지만 굉장히 용의주도하게 오르는 게 목요일 날 오히려 굉장히 뚜렷한 상승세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건강을 봤을 때 건강 부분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뭔가 방해받는 요소도 별로 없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좀 똑 떨어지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변화를 꿈꿉니다. 무언가 제도를 바꾼다든지 아무래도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이런 쪽은 렌트 같은 걸 잘 받아낼 수 있느냐, 땅 부지 같은 걸 괜찮냐, 이런 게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해결할 수 있다라고 뭔가 뚜렷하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게 이렇게 그런 걸 이제 투자자들이 많이 느낄 수 있는 게 보여지지 않나, 목요일날. 지금 화, 수, 목 다 좋은데 이거? 나도 이거 하나 좀 주워야 되나? 어떻게 되는 거야? 화, 수, 목, 금, 금요일, 화, 수, 목, 금, 화, 수, 목, 금. 네, 금요일을 볼게요. 금요일이 오히려 좀 안 좋은 게 보이네요.
네, 금요일이 조금 힘들겠어요. 금요일은 좀 잘 되는 것 같으면서 뭐야, 어제 잘 오르더니 오늘 완전 떨어지는데 막 이렇게 떨어져요. 아, 뭐야, 내가 믿고 들어갔는데 이게 뭐야, 뒤통수 치는 거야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좀 떨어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금요일 좀 위험하네요. 지금 앞서 얘기한 IT 쪽 그런 우량주들이 금요일에 오히려 회복세를 보이거나 조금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는 반면에 리얼티 인컴의 팔자를 다음 주를 보니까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상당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다가 금요일날 조금 그렇습니다. 네, 그런 부분 한번 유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 주 성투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